네, 안녕하십니까. 콘크리트 기사 및 산업기사를 강의하는 김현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도 콘크리트기사 제1회 필기 기출문제 내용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과목의 콘크리트 재료 및 배합에 대한 내용이죠. 1번 굵은 골재 밀도 및 흡수율 시험 방법으로 옳은 것 물어봤죠. 그래서 보면은 1번에 보시면은 호칭 지수 5mm체에 남는 시료만을 철망에 넣고 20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씨 물속에서 24시간 담근 후 수중 질량을 측정한다. 이게 맞죠? 그래서 이제 굵은 골재에 대한 이 밀도 시험을 보면은 이제 시료를 처음에 준비를 해서 이제 물속에 이제 침수를 시켜야 되죠. 이렇게 24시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침수가 되고 난 후에 골재를 드러내서 이제 흡수천으로 닦아줘야 돼요. 흡수천을 닦아줘서 이 골재 상태를 어떤 상태로 만들어요? 표면 건조, 내부 포화 상태, 표건 상태로 만들어주죠. 표면은 이제 물기를 닦아주고 내부는 물기가 지금 축축이 다 젖어 있는 상태로 만들어지죠. 그리고 이제 시료를 이제 철망에 넣고 이제 물속에 넣어서 이제 수중 질량을 이제 찍어야 되겠죠. 찍고 시료를 그 다음에 건조시키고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 실온을 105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씨 여기서 이제 건조시킨 후에 이제 절건 상태에 이제 질량을 찍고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 밀도 및 우리가 이제 흡수율에 대한 계산을 하죠. 밀도 및 흡수율에 대한 거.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 2, 3, 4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2번에 제빙 화학제에 노출된 콘크리트에서 플라이 애쉬, 고로슬래그 미분말 또는 실리카 흄을 시멘트 재료의 일부로 치환하여 사용하는 경우 이들 혼화제의 사용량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단 혼화제의 사용량은 시멘트와 혼화제 전체에 대한 혼화제 질량의 백분율로 나타낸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거기 보시면은 혼화제 1번에 대하고 쭉 이제 이건 다 맞는 내용이에요. 2번도 맞고, 3번에 보시면은 이제 혼화제로서 고로슬래그 미분말을 사용하는 경우 사용량을 이제 30%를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런데 이게 틀렸어요. 고로슬래그 미분말을 사용할 때는 그 사용량의 제한이 이제 50%에 50%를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되죠. 그 위에 것 잠깐 보면 실리카 흄 같은 경우는 10%죠. 그 다음에 플라이 애쉬나 기타 포졸라는 25%. 그 다음에 네 번째 보니까 이제 플라이 애쉬 또는 기타 포졸라는 이제 혼합 사용하는 경우 35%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그 고로슬래그 미분말을 50% 이하로 50%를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3번이 틀렸죠. 3번 30% 초과라고 한 게 틀렸죠. 50%인데.
그래서 이런 혼화 재료를 사용을 해주면 콘크리트의 특성, 좋은 특성을 갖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특성을 갖는 것의 대표적인 게 이제 장기 강도로 돌아서는 이런 측면이 있다. 그 다음에 내구성, 수밀성이 좋아진다. 그 다음에 이런 화학, 재빙 화학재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저항성을 높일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게 이제 또 콘크리트가 가지고 있는 이 수산, 그러니까 시멘트량이 이제 줄어들게 되겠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수산기 부족으로 중성화에 이제 그런 노출될 가능성이 좀 높아져요. 그래서 이게 제한을 좀 하고 있는 이런 내용이 되는 거죠. 3번에 콘크리트용 화학 혼화제 시험에서 화학 혼화제 품질 규정 항목에 속하지 않는 거 물어봤죠. 우리가 이제 혼화제에 대한 대표적인 게 뭐예요? 뭐래요? 뭐 응결 시간차, 압축 강도, 그 다음에 경시 변화량, 뭐 bleeding에 대한 거 이런 것도 보고, 그 다음에 안정성 이런 것도 보는데 투수계수에 대한 거는 해당이 안 되죠. 투수계수는 이거는 전혀 해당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3번에 틀린 거는 2번이죠. 투수계수. 4번에 굵은골재 체가름 시험한 결과 아래의 표와 같을 때 굵은골재 최대 치수와 조립률을 구하는 것으로 옳은 것 물어봤죠. 그래서 표가 이제 주어졌죠. 채 크기가 30, 25, 20, 15, 15, 2.5까지 주어졌죠. 그리고 각 체의 잔량 누계가 이제 주어졌어요. 잔량 누계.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여기서 이제 굵은골재 최대 치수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정의를 어떻게 내리고 있죠? 체가름 했을 때 질량비로 몇 프로 이상 통과돼야 돼요? 90% 이상이죠. 90% 이상 통과시키는 것 중에 그 최소 치수죠. 최소 치수에 이제 채눈의 호칭 치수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리죠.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은 이제 통과량에 대한 거 보니까 각체 잔류 누계죠. 누계. 그럼 잔류량에 대한 거 보면 30mm일 때는 2고, 그 다음에 25mm일 때는 잔류량이 얼마예요? 이건 누계가 아니니까, 누계, 지금 누계를 써져 있죠. 10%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잔류량은 8%가 되겠죠. 그죠? 잔류량. 그 다음에 20mm 체일 때는 잔류량이 25%가 되겠죠. 그죠? 25%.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지금 90%, 잔류량이 8%가 된 25mm 체에서 보면은 8%가 돼 있는 25mm 체에서 여기 이제 통과량 100에서 8% 빼면 얼마예요? 그러면은 92%죠. 그러니까 90%가 넘어가죠. 그죠? 90% 이상 통과시키는 거니까 그러면 25mm 체가 해당이 되겠죠. 25mm 체가. 그래서 이제 답은 25mm, 일단 25mm죠. 25mm 이게 하나 나왔고, 그 다음 두 번째 이 조립률에 대한 거를 보면은 이거를 한번 구해봐야 되겠죠. 조립률에 대한 거. 이거는 한번 보죠. 구해보죠. FM 조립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쓰죠? 100분의 각체에 대한 잔류시료, 그죠?
각체의 잔류시료. 중량 백분율 합이죠. 합이라고 이렇게 쓰죠, 우리가. 그래서 여기 보면은 100분의 이게 각체에 대한 이제 그 잔류량인데 이거는 뭐예요? 누적 잔류, 각체에 대한 각체 잔량 누계치에 대한 거, 누적 잔류량에 대한 거예요. 그죠? 누적 잔류량 이거. 그래서 첫 번째 채 크기가 지금 보면은 해당되는 채만 골라야 되겠죠. 해당되는 채. 우리가 그 채가람 시험할 때 해당 채는 어떻게 해요? 80mm부터. 요거 채에 대한 요거 그 10개 채를 쓰죠. 10개 채의 이 남바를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이게 시험에 나오죠. 이게 이제 2차 시험에도 이게 나와요. 80mm, 그 다음에 40, 또 뭐예요? 20, 절반, 10, 절반인 5, 그 다음에 절반인 2.5 있고, 2.5의 절반이 1.2가 있죠. 1.2. 그 다음에 1.2의 절반 0.6, 이거의 절반 0.3 있고, 마지막에 0.3의 절반 0.15까지 돼 있죠. 이 체에 해당되는 것만 여러분들이 골라야 돼요. 그죠? 거기서 보니까 30, 25, 이거 해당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해당되는 거는 지금 20mm 체에 대한 게 일단 해당이 되겠죠? 20mm에 대한 거 보니까 35 플러스 그 다음에 10mm 체에 78 플러스 이게 누계치예요. 5mm 98 플러스 그 다음에 2.5mm 100이죠. 100인데 2.5mm 체가 여기서 지금 100% 나오면 나머지 체는 어떻게 해요? 다 100% 다 남겠죠. 그러면 100, 100, 100, 100, 100이니까 총 몇 개요? 100이 5개죠. 그러니까 500이죠. 500. 이거를 이제 500으로 그냥 바꿨으면 되겠죠. 500으로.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면은 되죠. 7.11. FM은 7.11이 나오죠. 그러면 답은 뭐예요? 1번이죠. 1번. 5번에 시방배합 결과 단위 굵은골재량의 절대 용적이 409리터였고 굵은골재의 표본 밀도가 0.00263g per 세제곱밀리미터라면 단위 굵은골재량을 구하라 그랬죠. 단위 굵은골재량. 그래서 이제 409리터면은 우리가 이제 이거를 1리터는 어떻게 해야 되죠? 1리터라고 하는 것은 0.001 세제곱미터하고 같은 거죠. 또는 뭐 이게 이제 1000 세제곱센티하고 같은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구해보면 되겠네요. 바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단위 굵은 골재량을 구한다는 것은, 자, 단위 굵은 골재량. 단위 굵은 골재량을 large G로 한번 써보죠. 단위 굵은 골재량. 굵은 골재량이라고 하는 건 뭐를 곱해요? 굵은 골재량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대한 그 골재에 대한 밀도에다 뭐를 곱하죠? 체적을 곱해주는 거죠. 그죠? 체적. 체적. 질량은 결국 밀도에다가 체적을 곱해줘야 돼요. 그럼 여기다 이제 보면은 체적에 대한 부분이 지금 409리터죠. 굵은 골재에 대한 409리터. 그럼 409리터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죠. 이거를 세제곱미터 체적으로 고쳐버리면은 0.409, 그죠? 0.409 세제곱미터가 되겠죠. 그죠? 409리터니까 이거는 0.409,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0.409 곱하기